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훈입니다.
오늘은 레고
개봉!
박두! 오늘은 레고 블로그에서 기억 지읒 이벤트를 참여했는데 그 영웅들의 기지를 만들어서 보냈어요. 그런데 이런 레고가 쫙 하고 왔어요. 3등을 해서 이거를 이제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가자!
보고 이런
3등을 해서 온 선물이 뭐냐?
의사의
바로 엔더드래곤, 마인크래프트 엔더드래곤 레고입니다.
의사의 발다.
이거를 바로 뜯어볼게요. 칼! 호잇! 호잇!
잘라, 잘라, 잘라.
잘라! 안 잘려. 아, 됐다. 이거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? 뭐가 들어있을까?
뭐다?
오! 이런 봉지 두 개와 큰 설명서 하나가 들어있어요.
오.
역시 엔더드래곤 멋있어요. 마인크래프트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마인크래프트의 최종 보스죠? 얘를 이기면 이제 마인크래프트가 끝이 나는 거죠. 이제 이거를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앨범 봉지.
우와. 또 비가 레고 비가 뜯어진다.
그러네.
레고 비가 뜯어옵니다.
이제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겠죠? 캐릭터는
다리가 어디 있지? 다리?
다리가 여기 있다. 이거 스킨도 준대 이거.
그래?
여기 있네 이거. 여기 번호가 있어요.
어떻게 잘 거야?
이렇게 하면 이런 스킨을 주고.
이렇게 하는 거야? 이렇게 하는 거야?
응? 아니, 아니, 절대 아니. 여기 작은 블록들. 이거를 여기다 이거.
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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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.
인챈트 와죠, 인챈트 와.
이렇게
오히려 엔더 있는 두 개나 있네.
활 이거.
이쪽 손에 엔더 엔. 엔더 엔.
이거 활, 활. 어떻게 여기다가 놔둘게.
오늘도 레고는 하고 있네.
어떻게 만드는 거지?
엔더는 오, 인챈트 되는 거 보라색이 색깔 되게 예뻐. 금이네. 되게 반짝반짝거린다. 빨리 만들자. 이거 먼저 만들자. 아, 이제 완성을 다 했는데요. 이제 엔더 드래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런 마인크래프트의 보스 중 하나인 엔더 드래곤입니다. 여기에 특이한 기능이 있는데요. 이걸 이렇게 넣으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요. 이거를 이제 다시 누르면 발사가 돼요. 이런 식으로 없어졌죠?
그 다음에 물약도 있는데 물약은 이런 빨간 물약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저번에 있던 타이탄 메카 있죠? 그걸 제가 다 분해를 시켰어요. 5시간 만든 건데 그거를 해서 남은 부품으로 이런 물병 하나 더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엔더맨이라는 이제 캐릭터가 또 있죠. 걔는 블럭을 들고 다니는데 그런 블럭까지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. 이제 여기 이제 캐릭터, 이런 캐릭터가 있어요. 이 캐릭터를 이게 무슨 코드가 있거든요. 그 코드를 마인크래프트에다가 적으면 이런 캐릭터를 얻을 수 있어요. 이런 스킨을. 그 다음에 이런 엔더의 진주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남는 부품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12개가 남고요. 12개에 이런 총알 하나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하나의 이제 기능이 있는데 맞춰봐요. 이제 다 맞췄겠죠? 바로 이게 퓨 하고 터져요. 마인크래프트 게임에서도 이 활이나 아니면 주먹으로 툭 치면 이게 폭발하는데 그런 거를 연출한 것 같아요. 여기 뒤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걸 누르면 퓨 하고 이렇게 튀어나와요. 이게 엔더 크리스탈인가? 그런 건데 이렇게 투명한 블럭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직접 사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진짜 마무리. 안녕!
안녕.